한주간 싱가포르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에 한번 걸리시면은 코로나에 걸렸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싱가포르의 이십구 세 남성은 코로나에 세 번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한번 걸렸더라도 계속해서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싱가포르 보건부 장관한테 질문을 했는데요. 싱가포르는 여전히 오미크론 변종에 의한 감염의 파동 한가운데 있다라고 밝히면서요. 하지만 지난 십 일 동안 감염자 수가 감소하고 있고 앞으로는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싱가포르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렸는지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요. 열 명 중 여섯 명이 코로나에 감염됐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약 백칠십만 명의 환자가 보고되었는데요. 그 숫자는 인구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지만 polyclinic 환자와 다른 건강한 사람들로부터 혈액을 채취를 했대요. 그렇게 해서 그 전에 감염이 됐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 샘플로 얻은 사람들의 육십 퍼센트가 코로나에 감염됐을 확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육십 퍼센트나 감염됐기 때문에 집단 면역이 되는 건가요? 라는 또 질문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과학자들은 바이러스가 계속 변이를 일으키기 때문에 집단 면역은 힘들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매년 코로나 그런 백신을 맞아야 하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백신의 효과가 계속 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어, 똑같은 바이러스가 아니라 계속 변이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계속 맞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마 독감 예방접종과 마찬가지로 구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은 백신 예방접종을 계속 맞아야 할 수 있다고 밝혔고요. 이거는 앞으로 몇 달 동안 싱가포르 정부가 의논을 해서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싱가포르 정부에서 자가검사 키트를 또 나눠준다고 마-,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 현재까지 삼분의 일 이상 가정이 자가검사 키트를 받았다고 합니다. 저희 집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싱가포르는 현재 monkeypox 케이스가 열세 건이 나왔는데요. 해외 방문이 없었던 싱가포르에서만 거주하고 계셨던 분이 monkeypox 확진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모든 monkeypox 확진자의 케이스는 그 전에 걸리셨던 분들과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 확진자분들이 어디에서부터 monkeypox가 감염이 됐는지 아직 밝혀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칠월 말에 마운틴 파이브에서 센토사로 가는 케이블카가 갑자기 멈춰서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멈춰서 있었대요. 그 케이블카 안에는 열여덟 명이 탑승을 하고 있었다고 하거든요. 이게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단 삼 분이라도 거의 삼십 분처럼 느껴질 것 같은데 그 꼭대기에서 멈춰서 있으면요, 굉장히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바로 다음날 센토사 라인을, 케이블카 센토사 라인을 시월 삼십일일까지 무료 이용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팔월 일일부터 말레이시아로 입국하는 여행객은 더 이상 말레이시아의 마이세자테라 앱에서 여행자 카드를 작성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기존에는 이걸 작성해야지만 말레이시아 입국이 가능했었거든요. 이제는 예전처럼 그냥 말레이시아 입국이 가능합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식량을 수입하고 있거든요. 일 퍼센트 미만의 농경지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요. 그래서 계속 어떤 대체 음식, 대체 단백질 이런 거를 싱가포르에서 많이 생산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실험실에서 어떤 세포를 가지고 만든 닭고기 공장은 지금 베독에 위치해 있어요. 또 다른 단백질 업체는 지금 주롱 쪽에 어, 공장을 짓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중반까지 첫 제품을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곤충을 가지고 단백질 공급원을 찾는다고 합니다. 곤충들은 가축들보다 더 빨리 자라고 물을 훨씬 적게 필요로 하며 일 킬로그램의 단백질을 생산하기 위해 열 배 적은 땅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스타트업이 생겼는데요. 밀가루, 쿠키 등 일반 식품에 귀뚜라미 파우더를 첨가해서 단백질 함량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식용 곤충의 수입이나 판매는 현재 싱가포르에서 허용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 식품청과 논의 중이라고 업체가 밝혔습니다. 싱가포르 온도가 이천사십오 년까지 사십 도에 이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고요. 뭐 싱가포르의 인플레이션은 사 점 사 퍼센트가 올라갔는데요. 이천팔 년에 가장 높게 인플레이션이 올라갔었는데 그때가 사 점 이 퍼센트였다고 해요. 그런데 그때보다 지금 더 인플레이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가든 페스티벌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아이온 오차드하고 니안시티에서도 조경을, 조경상을 받은 작품들을 볼 수가 있는데 전시가 팔월 칠일, 그러니까 오늘까지 진행이 되네요. 보타닉 가든에 가시면은 팔월 구일까지 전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가든스 바이 더 베이 클라우드 포레스트에 가면 난이 항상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번에는 사십여 종의 하이브리드 난이 또 전시가 된다고 해요. 팔월 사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전시가 된다고 하니까요. 싱가포르 가든스 바이 더 베이 가시는 분은 클라우드 포레스트 가셔서 이번에 새로 전시되는 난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싱가포르하고 난하고는 굉장히 관련이 있는데요. 그래서 보타닉 가든에 가도 난만 따로 전시해 놓는 공간이 있잖아요. 천팔백 년대 상류층들의 취미로 난이 재배가 되기 시작했고요. 천구백오십 년도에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싱가포르에서 난 재배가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 더 노동력이 값싼 나라로 이렇게 타일랜드나 이런 쪽으로 난 재배가 옮겨갔거든요. 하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난 수출이 싱가포르에 굉장히 수출을 많이 하는 제품 중 하나였습니다.
내셔널 갤러리 지하에서는 조각 작품의 무료 전시가 있는데요. 내년 이월까지 있으니까 내셔널 갤러리 방문하시는 분들은 지하 갤러리에 방문하셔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펠로시 의장이 대만 방문을 해서 중국에서 미사일을 발사했잖아요. 이로 인해서 싱가포르 에어라인 비행기 두 대가 어, 대만 근처를 날아가는 비행기 두 대의 비행을 취소를 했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하수도 구멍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 사이클리스트가 바퀴가 구멍에 걸리면서 넘어져서 심하게 다쳤는데요. 싱가포르 수자원 공사를 고소한다고 하네요. 오토바이 음주운전으로 벌금 사천 불과 그리고 삼십 개월 운전 금지가 선고된 디제이가 있는데요. 오토바이를 본인이 혼자 몰다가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이렇게 쓰러진 거예요. 그런데 삼십 개월 운전 금지가 됐습니다. 블러드 테스트를 했더니 혈액 백 밀리리터에 백사십일 밀리그램의 알코올이 있었다고 합니다. 싱가포르에서 허용되는 거는 팔십 밀리그램까지 허용이 된다고 해요. 이렇게 술을 마시고 음주운전을 했을 경우에는요, 첫 번째 어겼을 경우에는 최대 징역 일 년에서 만 불까지 벌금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상 되는 사람들은 최대 이 년 징역에서 이만 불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싱가포르 감옥에 복역 중인 가장 나이 많은 죄수는 올해 구십 세인데요. 팔십이 세에 마약 관련 혐의로 이십 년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나이가 백이 세거든요. 삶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벨기에에서는 하겐다즈에 대해서 리콜 명령을 했거든요. 이게 벌써 지난달에 발암 가능성이 있는 화합물인 에틸렌옥사이드가 발견돼서 하겐다즈에 대해서 리콜 명령을 내렸는데요. 그때는 바닐라 맛만 내렸었나 봐요. 그런데 다시 한번 열 개 이상의 제품에 대해서 리콜 명령을 내렸습니다. 바닐라 맛은 아닌데 바닐라 그 추출액이 들어간다고 해요. 초콜릿 맛, 마카다미아 맛, 바닐라 페칸, 쿠키, 크림 flavor 이런 것 등이 어, 리콜 명령을 받았다고 하고요. 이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부터 팔월 삼일까지인 제품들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해요. 그래서 벨기에 식품안전청은 이러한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섭취하지 말고 회사에 연락해서 환불을 요구해라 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하겐다즈를 만드는 회사는 이런 벨기에의 광범위한 금지 조치에 대해서 어떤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지는 않았고요. 회사의 웹사이트에 지난달부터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대한 일부 시장에서 자발적인 리콜을 시작했다라고만 밝히고 있습니다.
앞으로 태국으로 여행 가시면은요, 싱가포르 사시면서요, 그곳에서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그리고 디비에스 페일라나 오씨비씨 페이 애니원 앱을 이용해서 결제를 할 수 있다고 해요. 내년부터는 유오비 사용자도 이렇게, 어, 앱을 이용해서 태국에서 페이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이제 태국 여행을 하게 되면요. 동남아시아 여행을 또 많이 하시는데요. 한 사람이 동남아시아에서 십 년 이상 살면서 내가 여행할 때 이런 이런 사기를 당해봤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 발리에 베사키라는 템플이 있는데 다른 템플에 갔을 땐 그런 일이 전혀 없었는데 이 베사키 템플에 가면은 무조건 사람들이 따라와서 여기는 가이드를 고용해야 되는 게 의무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다른 발리 사람한테 들었는데 외국인만 가면 무조건 가이드를 고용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필리핀에서는 밝은색 말이 끄는 마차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일단 매연에 시달릴 수 있고요. 그리고 미터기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제, 처음에 그 요금이 얼마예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요금을 나중에 받지 않고 더 달라고 한다고 합니다. 처음에 요금이 만약에 백 원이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한 바퀴 돌고 나서는 백 원이 아니라 이백 원이에요, 삼백 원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처음에 백 원이라고 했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백 원은 시작하는 거고 이게 가는 미터에 따라서 더 요금이 올라간다라고 나중에 말을 바꾼다고 해요. 필리핀에 가서 말을 끄는 마차를 타시려면 꼭 타시기 전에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면 한 바퀴 도는데 얼마다라고 확실히 한 다음에 타셔야 된다고 합니다. 호이안에 가셔서는 맞춤 옷을 많이 맞추시나 봐요. 이게 하루 만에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하고 가격도 높지 않은데 퀄리티가 별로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엠립에서는요, 어, 택시 기사분들이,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택시 기사분이 아니라 하루 종일 같이 가이드를 해주시는 택시 기사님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가끔씩 고아원에 방문을 하라고 추천을 한다는 거예요. 그 고아원이 어떤 기부 같은 걸 받아서 운영을 하는데 지금 굉장히 힘들다. 그러니까 가서 한번 봐줘라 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럼 그렇게 해서 한번 갔더니 어떤 고아원에 도착하니까 갑자기 아이들이 막 나오고 선생님이 나오시고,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떤지 설명하고, 근데 아이들을 이렇게 천진난만한 아이들을 보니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제 기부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기부를 한 순간 갑자기 선생님하고 아이들 태도가 싹 바뀌었다는 거예요. 나중에 봤더니 뉴스에도 나오는데 이렇게 고아가 아닌 아이들과 진짜 선생님이 아닌 사람들이 어떤 건물에서 선생님인 척 고아인 척 하면서 외국인들 상대로 이렇게 정말 큰 돈을 기부를 받았다고 해요.
하지만 실제로 정말 고아원들도 기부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아원을 도와주고 싶으신 분들은 철저하게 알아보고 도와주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싱포스트에서, 그러니까 싱포스트가 아니라 싱포스트라고 사기를 치는 곳에서 문자를 지금까지 계속 보내고 있거든요. 싱포스트에서는 이렇게 문자를 보내지 않거든요. 만약에 방문을 했는데 사람이 없다 그럼 종이 같은 걸 붙이고 가지 이렇게 문자를 보내지 않으니까요. 이런 사기를 당하지 어, 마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주요 기상학자들은 영국의 해수면이 일 세기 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으며 영국의 세계 평균, 영국은 세계 평균보다 온난화 속도가 더 빠르다고 얘기를 했어요. 플로리다의 바다 거북들은 암컷 거북이가 해변에 둥지를 파면 모래의 온도에 따라서 그 아래에서 깨어나는 거북이들이 수컷인지 암컷인지 정해진다고 해요. 그런데 온도가 이렇게 높을 경우에는 암컷 바다 거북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사 년 동안 새끼 바다 거북이 암컷 바다, 새끼, 새끼 바다 거북만 발견됐다고 해요. 수년에 걸쳐서 이렇게 유전적 다양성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개체수가 급격하게 감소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비로 인해서 이십만 명이 대피를 했고요. 중국은 역시 영국처럼요, 기온이 세계 평균 상승보다 더 훨씬 빨리 상승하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온이 상승하게 되면 농업을 할 수 있는 곳이 점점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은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게 줄어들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더 덥고 더 극단적인 날씨가 야생동물들의 서식지를 점점 줄인다고 해요. 그럼 야생동물들이 살 수 있는 곳과 인간이 살 수 있는 곳이 점점 겹쳐지는 거예요. 이러, 이러면서 만들어지는 또 새로운 질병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우려는 취약한 국가일수록 온난화의 타격을 더 크게 받는다고, 그래서 불평등이 전 세계적으로 더 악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했죠. 그러고 나서 대한민국에 방문을 했죠. 이게 지금, 음, 싱가포르 신문에도 나왔는데요. 뭐라고 나왔냐면요. 취임 삼 개월 만에 지지율이 역사적인 수렁으로 떨어진 윤석열 대통령은 펠로시 여사를 직접 맞이할 필요가 없다고 보고 대신 전화를 선택했다. 대통령실은 성명을 통해 윤 대통령의 휴가 일정과 펠로시 의장의 방한 일정이 겹쳤고 일정을 재조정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윤 대통령은 펠로시 여사가 이십오 년 만에 대만을 방문한 미국 최고위급 인사이고, 그리고 아시아 순방 기간 동안 이 펠로시 여사를 직접 만나지 않는 유일한 지도자가 됐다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